네, 안녕하세요. 캠프카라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올릴 제품입니다. 영국산 카라반 500급 중반 카라반 555 스위프트 카리스마라는 제품입니다. Charisma 555라는 세부 모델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카라반은 국내에서 수입돼서 중고를 수입돼서 유저가 깨끗하게 사용하시다가 기종 변경을 희망하셔서 제 매장에 위탁 판매에 맡겨 놓으신 제품입니다. 외관도 깨끗하고요. 워낙 관리를 잘 하신 부분입니다. 집이든 차든 전에 사용하던 사람이 어떻게 사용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도 많이 보고 내가 얼만큼 쓸고 다듬었느냐에 따라서 카라반의 모습이 달라지는 게 중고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외관도 손색이 없을 만큼 깨끗하고요. 내관도 보시면 주인장의 손길이 느껴질 만큼 관리가 잘 된 제품입니다. 외관 보시고요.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한번 따라와 보시죠. 외관은 창문이 파손되거나 문이나 벽면이 파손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없고요. 무버도 파워터치 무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보시면 이쪽을 이렇게 보시면 평이합니다. 평이하고요. 서비스와 외부에 한쪽 있고 왼쪽에는 창이 네 군데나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위에 LED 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외부에도 조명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카라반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차광 때문에 일부 차광을 햇빛 가리개를 내려놨습니다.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영국 카라반답게 창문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우선 그냥 빈 벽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에서부터 창문 개수를 한번 시알려 볼게요. 하나, 둘, 출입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입니다. 10개. 천장 11, 12, 13개. 이 자그마한 카라반에 차광할 수 있는 부분이 13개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차의 특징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차광 view가 좋고요. 또 냉난방이 아주 탁월합니다. 창문이 많으면 손해가 아니고 아주 득입니다. 뭐 제작하는 그 원가 측면에서부터 창문 하나 개수를 예를 들어서 100만원 잡으면 그것만 해도 예를 들어서 큰 돈이 되겠죠. 한번 앉아서 우리가 보이는 쪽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앉아서 보면 요 테이블도 가변이 돼요. 테이블도 이렇게 해서 테이블로도 사용이 됐고요. 내장되어 있는 테이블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좀 확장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많은 가족이 한꺼번에 쓰시기에도 괜찮다. 그 다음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요 아랫부분을 당겨 내시면 여기 침대 살이 나와요. 이만큼 나와서 이 공간 전체가 다 침대로 활용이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 여기도 이 테이블을 불필요하다 싶으면 드러내버리면 이만큼 다 방이 되기 때문에 일반 침대 이만큼 큰 게 없거든요. 이게 220이고 이게 한 2m 정도 된다고 보면 일반 더블 침대보다도 굉장히 사이즈가 큰 더블 침대가 나와요. 그래서 뭐 여기 두 명 잔다 치고 저기도 두 명 잔다 치면 넓은 4인용 카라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납하는 위쪽을 보시면 여기에 본래는 이 나무 색깔이에요. 나무 색깔인데 본래는 이제 요 차주께서 직접 손수 문짝을 도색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새 제품처럼 아주 깨끗한 느낌, 새거 같은 느낌이 그대로 전해지는 그런 카라반이죠. 자, 시선 가는 대로 보면 에어컨, 캐리어 에어컨을 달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보통 중고 카라반 이거를 가장 선호하시는 타입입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 출입문에서 보면 싱크대 수전도 교체를 하셨네요. 하시고 냉장고도, 근데 요거는 3way는 아닙니다. 전기로 태양광이 되어 있으니까 12V로 작동하는 그런 냉장고를 별도로 있던 걸 탈거하고 장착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좀 작아졌죠. 그렇지만 뭐 쓰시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전기 220을 연결했을 때 전기 쿠커가 있습니다. 전기로 쓰는 거. 3구 가스레인지도 됩니다. 자, 오븐, 그릴 다 살아 있습니다. 주방용품은 영국스럽게 오븐 그릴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자, 이쪽에 보면 위에 전자레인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 수납함, 이쪽에 보면 TV도 쓰시던 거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셨네요. 무버, 트루마 무버입니다. 요거는 트루마 무버 도 리모컨 여기 있고요. 아랫부분에는 트루마 히터, 트루마 히터 아주 유명한 히터죠. 성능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보겠습니다. 뒤쪽 가기 전에 큰 수납 공간이죠. 뭐 장옷이라든가 뭐 캠핑 의자라든가 큰 것들 뭐 짐 처리하기에 아주 좋은 이불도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수납하는 사람도 있고요. 테이블도 있고 피크닉 테이블, 카라반 전용입니다. 알겠습니다. 태양광 충전 컨트롤러도 연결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카라반의 지금 상태를 표시해주는, 전기 상태 표시해주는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220 두꺼비 집도 아랫부분에는 분포가 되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더블 침대에서 누워서 밖을 본다. 이렇게 밝죠. 위에도 창이 있습니다. 햇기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나 답답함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에도 장이 있죠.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장이 있고요. 자, 뒤쪽에 보면 침대에서 앉아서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이죠. 샤워하고 변기, 볼일 볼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닫았을 때는 여기는 또 뭐가 있냐 보시면 세면할 수 있는 세면대가 이렇게 장착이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 씻고 양치할 때는 여기서, 안에서 샤워를 해야 된다면 안쪽에서 자, 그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제 지금 이제 같이 여러분하고 같이 보면서 놀라는 게, 아, 역시 사람이 손길이 가야 되는구나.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구나. 그리고 쓰던 거니까 여러 가지를 뭐 별도로 내가 장착을 하거나 고쳐야 된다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시작하기 괜찮은 카라반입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결정적으로 500급 중반이면 넉넉해요. 너무 큰 거는 또 토잉하기도 어렵고, 이 정도 사이즈는 국산차 RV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이즈고 하중을 가지고 있는 카라반이니까 차를 바꿔야 된다든가 그런 부담도 없을 것 같고요. 옵션도 충분합니다. 위에 300짜리 판넬이 올라가 있고 기본 200짜리가 들어가 있으니까 뭐 배터리도 뭐 그냥 기본 스탠다드로 소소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카라반이라. 아, 위에도 맥스팬이 이렇게 있네요. 맥스팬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맥스팬은 그 브랜드 이름이고요. 요거는 옴니팬이라고 합니다. 옴니팬. 뱉어내기도 하고 빨아들이기도 하는 영국산 옴니팬, 이렇게 닫아 놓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있어서 이 제품도 아주 마음에 드는 준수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캠프 카라반으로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소개도 해드리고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